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 마태복음 십 장 말씀이죠. 예수님은 제자 열두 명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던, 예수님이 이 땅에서 나타내셨던 그 능력을 동일하게 나타낼 수 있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어, 보통 제자라고 하면 음, 이런 걸 과거 시대에는 이렇게 어, 기술이 유지가 되었다 그래요. 도제 시스템이라 그러죠. 스승의 기술을 어, 배웠던 사람, 음, 과거의 기술이 전해지던 그 도제 시스템에 의하면 스승의 밑에 들어가서 허드렛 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다들 뭐 보셔서 드라마나 뭐 이런 걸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아주 작은 일부터 뭐 집안의 허드렛 일, 물을 깃는 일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스승의 일거수일투족을 보면서 모방하고 스승의 모든 기술을 습득하는 사람을 제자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예수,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말씀을 들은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귀신을 내어 쫓는 능력, 병을 고치는 능력, 약한 것을 고치는 능력은 연습하고 연마하고 흉내낸다고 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이 배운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능력이 아니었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 이건 인간이 배워서 흉내낼 수 있는, 그러니까 옆에서 스승을 막 아무리 잘 배워서 잘 흉내낸다고 해도 어, 할 수 없는, 인간이 할 수 없는 그런 능력이었습니다. 자, 우리, 우리 일 절, 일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일 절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른 게 아니에요. 심지어 뭐 어떤 스승님을 따를 때 이 스승님을 가서 제자들이 무릎 꿇고 제자로 받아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장면들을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되는데, 일 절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른 것이 아니라 아, 그 앞에 보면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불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권능을 주셨습니다. 제자들의 권능의 원천은 모방과 흉내에 의한 학습과 그 행동에 대한 숙련됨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스승님이 이렇게 대장장이들이 칼을 만들 때 우리 스승님이 뜨거운 불에 이렇게 어, 쇠를 달구고 이거를 이렇게 때리더라, 이걸 흉내 내보니까 하면서 조금 흉내 내보고 스승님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흉내 내서 그렇게 칼을 만드는 과정, 어떤 기술을 흉내내고 습득하는 과정이 아니라 그 행동에 대한 숙련됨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전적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권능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 제자들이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을 전할 때 사용하는 능력들은 제자들의 능력이 아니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학습하고 습득해서 자기의 것이 된 어떤 자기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 나아가는 능력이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처음에는 초심이니까 의지했다가 나중에는 의지하지 않고 이제는 뭔가 내가 기술이 생겼으니까 그냥 나아가서 그냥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처음부터 끝까지 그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 안 되는 그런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악한 영들이 제자들에게 굴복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제 제자들이 예수님을 잘 따라해서 그들이 숙련된 결과가 아니라 그들이 뭔가 예수님의 이름 없이 자기들의 이름으로, 제자들이 그 선생님을 잘 배우면 음식 만든 걸 잘 배우고 칼 만든 걸 잘 배우고 어떤 뭐 교육을 잘 받으면 스승을 독립해서 이제 스승의 이름이 아니라 자기의 이름을 사용해서 어떤 자기의 이름으로 음식점을 만들고 공방을 만들고 그런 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제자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해서 나는 예수님의 제자야, 그러니까 악한 영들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니 떠나가라 라고 할 때 어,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할 때 성령님이 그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악한 영들이 굴복하지 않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능력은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뭔가 숙련이 되어서 이제 나는 예수님의 이름 없이도 뭔가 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아무리 나이를 먹고 아무리 숙련이 되고 아무리 복음을 전하는 연수가 길어졌다 할지라도 그 예수님의 이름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들이 제자들이었다는 것이죠. 예전 전래동화를 보면 암행어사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암행어사는 겉보기에 그냥 초라해 보이는 행색을 하고 돌아다니죠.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는 마패를 가지고 있어요. 왕을 대신해 지방으로 내려가서 왕이 마패를 주면서 지방으로 내려가서 탐관오리들이 있는지 없는지 돌아보고 오세요 라고 이렇게 시킵니다. 그런데 이 암행어사들이 뭐 행색을 대단하게 하지 않기 때문에 지방 수령들이 그들이 돌아다니는 것조차 주목조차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들이 있다는 것조차 잘 모르죠.
그러나 탐관오리들이 너무 부패가 심해지고 그 중요한 순간 어, 이 암행어사들이 마패를 내밀면 탐관오리들이 꼼짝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마패 때문이죠. 그, 그 사람들이 이 암행어사라는 사람이 두려워서 탐관오리들이 꼼짝 못하는 게 아니라 왕이 들고 있는, 왕이 준 마패를 들고 있기 때문에 탐관오리들이 꼼짝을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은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절부터 보면 제자들의 이름이 쭉 등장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이 제자들의 이름이 어, 어떤 뜻일까 인터넷을 쭉 찾아봤어요. 그래서 제자들의 이름을 오늘 설교 시간에 쭉 설명할까 했는데 너무 그게 길어지고 또 의미가 없는 것 같아갖고 이름에 대한 설명을 좀 생략하고, 근데 이 탈일란이라는 학자가 이름에 대해서 재미있는 연구를 해놨더라고요. 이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 당시 평범하고 평범한 사람들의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반에 정훈이라는 이름이 여러 명 있었어요. 마씨 때문에 제가 저희 학교에 마씨이기 때문에 아, 제 성이 한 명이었지만 정훈이라는 이름은 한 학교에 여러 명 있었습니다. 뭐 그것과 비슷하게 뭐 이 제자들의 이름은 너무나 평범했다는 거예요. 이 제자들의 이름 보시면 시몬이라는 이름이 두 명이나 등장을 해요. 그냥 평범한 이름이었기 때문에. 이 제자들의 이름, 이 마태복음은 왜 이렇게 마태가 제자들의 이름을 적어 놓았을까? 어, 책을 보면 교보문고에 보면 책 앞에 서두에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어떤 경제학자 누가 추천한, 어떤 씨이오 누가 추천한, 어떤 권위 있는 교수 누가 추천한, 이렇게 이름을 써놓는 이유는 뭐죠? 이 책은 그만큼 권위 있는 사람들이 읽어보고 추천한 책입니다. 여러분들이 읽으셔도 아무 문제, 정말 유익한 책이 될 겁니다 라고 추천하는 책이잖아요. 그런데 마태는 여기에다가 그러면 너무나 권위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적었어야 돼요. 근데 그런 사람의 이름은 한 명도 적혀 있지 않고 누가 봐도 이름을 그냥 그냥 옆집에 있는 평범한 사람들의 이름을 적어 놓은 거예요. 시몬이라는 사람 두 명, 두 명이나 있을 정도로 그런 평범한 이름, 그런 사람들만 적어놨습니다. 삼 절을 보면 심지어 그 당시 죄인이라고 여겨졌던 세리, 그 세리의 직업까지 적어놓고 있어요. 마태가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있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의 이름을 적어놓은 이유는 예수님의 제자는 유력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음을, 오히려 반대로 이 책에 이, 제, 이 제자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라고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유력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음을 보여주기 위한 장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설명을 하면 예수님은 아주 아주 평범한 일반 사람 열두 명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열두 명 중에는 일반 사람들보다 못한 죄인, 그냥 사람들이 생각할 때 손가락질하는 세리인 마태까지도 선택하셔서 제자로 부르시고 열두 명의 사도로 임명하시고 그들에게, 근데 그렇게 평범한 사람들, 평범하지 못한, 평범한 것보다 더 못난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악한 것과 약한 것, 그것들을 다스릴 권능과 병을 치유할 수 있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 당시 가장 유력한 종교 지도자들도 갖지 못했던 권능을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여 모든 것들을 다스릴 수 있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너무나 평범한 옆집 아저씨와 같은 이름을 사용하는 시몬 두 명, 안드레, 야고보 두 명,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다데오, 유다. 이 모두 이 이름들은 모두 그냥 그 당시 사용하던 평범한 이름들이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보다 배움이 부족하고 유명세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도 더 알지 못했죠. 그런데 제가 미국 가서 배운 게 하나 있어요. 영어를 엄청 유식하게 잘하는 명문대 나오신 분들, 물론 영어를 잘하죠. 책도 굉장히 잘 읽는데, 근데 제가 한 분을 봤어요. 영어를 진짜 아예 뭐 미국 오기 전에 영어를 아예 못했어요. 태권도를 전국 용인대 태권도학과를 나오셨는데 미국에 오기 전에 아예 영어를 못했어요. 그냥 그냥 맨땅에 헤딩하듯이 와서 그냥 유학도 온 게 아니에요. 오자마자 그냥 초밥집에 취업을 했습니다. 영어 하나도 못하는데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초밥집에 취업을 했어요. 그리고 영어를 못하니까 그 미국 사람들이 하는 말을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문법은 틀려도 자기가 문법을 틀린 줄조차 몰라요. 그런데 그분 발음이 가장 좋더라고요. 그리고 문법에 얽매이지 않는 영어를 사용하니까 오히려 미국 사람들하고 자연스럽게 대화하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한국말로 생각하고 문법에 맞춰서 영어를 하니까 친구들이 저한테 했던 얘기는 너는 책에 있는 말을 하는 것 같아 라고 해서 회화를 해야 되는데 책에 있는 말을 하는 것 같아. 저한테는 그랬는데 그분은 너무나 우스갯소리도 잘하고 농담도 잘하면서 그냥 편하게 일상 회화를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냥 미국 사람들이 하는 영어를 그대로 듣고 따라하니까 발음도 좋고 그냥 마치 이 어떻게 설명, 미국이 미국 아이들이 부모의 말을 듣고 그냥 옆에 사람 말을 듣고 영어를 배우잖아요. 그것처럼 영어를 배워서 미국 사람들과 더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법을 소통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분은 고급스러운 책은 못 읽지만 그냥 일상생활을 살아가는데 지장은 없더라고요. 발음도 그냥 부드럽게 잘하고.
제자들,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만큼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없었던 사람들이었지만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셔야 해 하는 선입견이 없었어요. 자기들이 미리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셔야 돼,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을 성취하실 거야, 자기들이 정해놓은 선입견이 없었어요. 오히려, 오히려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이 가르쳐주는 말씀을 말씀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할 수 있었고 예수님 말씀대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됐어요. 그들이 알고 있는 아주 얄팍한, 그 종교 지도자들이 알고 있던 아주 얄팍한 성경 지식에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이 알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만 의지해서 하나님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신들의 종교 지위와 권력, 재물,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그, 그 당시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은 그런 것들을 의지했거든요. 자기들의 종교 지위, 멋지게 입은 옷, 사람들이 보고 있는 그 시선들, 자기들이 말 한마디면 그 엄청난 파급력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의지했는데 이 당시 제자들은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었어요. 그들이 의지할 것이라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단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의지해서 믿지 않는 자들, 잃어버린 양들에게 나아갔을 때 오히려 종교 지도자들보다 더 큰 능력을, 모든 약한 것과 악한 것을 다스리는 권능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평범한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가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열심히 배우면 예수님과 같이 귀신을 내어 쫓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어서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예수님밖에 의지할 것이 없는 사람이라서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만약 우리가 정치적으로 유력하고 탤런트처럼 잘생기고 재정적으로 엄청나게 부유하고 사회적으로 엄청난 영향력이 있어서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뭐 씨이오와 미국 씨이오 이렇게 같이 치킨 하나 먹은 것도 엄청난 뉴스가 돼서 그 치킨집이 엄청나게 뭐 홍보가 되었더라. 뭐 이렇게 우리가 그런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면 엄청난 능력이 될 것 같지만 예수님은 그런 능력이 없는 우리를 부르십니다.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없지만 우리를 불어주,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 가운데, 그 부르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전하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만 의지해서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천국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이 오늘 마태복음 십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마태는 자신의 복음서에서 정말 평범한 열두 명의 이름을 적어놓고 굳이 적지 않아도 될 세리라는 직업까지 거기에 적어놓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들은 예수님의 이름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었던 자들이고 예수님의 이름밖에는 의지할 것이 없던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육 절 칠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잃어버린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천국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먼저 그들에게 이방인 선교가 아닌 유대인들에게 나아갈 것을 명령하셨어요. 어, 우스갯소리인데 한 청년이 이렇게 걱정하는 모습을 봤어요. 하나님이 자신을 선교사로 부르시면 어떡하죠? 라고 걱정하더라고요. 본인은 아직 갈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이런 간증을 들은 거예요. 선교사로 갈 생각이 없는 저를 하나님은 억지로 강권하여 부르셔서 이 땅으로 옮겨 놓으셨습니다. 이 간증을 들으니까 자기도 그 간증 들으면서 아, 나도 선교사 갈 생각 없는데 하나님이 억지로 거기로 옮겨 놓으면 어떡해요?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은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것임을 보게 됩니다. 먼저 주변에 있는 잃은 양부터 바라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때가 오면 물론 우리를 통해 이방인들에게 나아가시게 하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바라봐야 될 것은 어, 그 이방인들이 아니라 먼저 주변에 잃은 양부터 돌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어, 가정을 포기하면 안 되는 이유고, 우리가 이웃을 포기하면 안 되는 이유고, 너는 너대로 예수 믿어라, 나는 나, 너는 너대로 그래 세상 가운데 살아라, 나는 나대로 예수 믿을게, 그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 가운데 여전히 예수 믿지 않는 분이 있다면 그 가운데 나아가 천국 복음을 전해야 되고, 우리 이웃 가운데 내가 그렇게 오래 예수를 전했는데 믿지 않으면 그냥 너대로 세상 가운데 살아라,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웃 가운데 나아가 예수를 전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또한 우리 일신교회가 이 지역을 놓으면 안 되는 이유죠. 남대문 이 지역, 정말 전도하기 쉬운, 쉽지 않은, 전도하기 어려운 이 지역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전도의 끈을 놓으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나아가 그들에게 천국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들에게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들 가운데 가까이 왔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전도가 쉽지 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 일신교회가 남대문 지역에 존재하도록 세우셨고 끊임없이 그들 가운데 나아가 복음을 전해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들을 모두 어, 예수님을 믿게 할 권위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어떤 사회적 지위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고요. 저도 오늘 금요전도 나가서 매주 노인정 가서 하나님 말씀 전하고 기도해드리고 오지만 매번 두렵고 떨립니다. 오늘은 몇 분이나 계시지? 오늘은 무슨 말씀을 전하지? 오늘은 어떻게 기도해드려야 되지? 두렵고 떨 매주 가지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니까 그냥 아무 말이나 하고 와도 돼 라고 누군가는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매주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고 돌아오게 해주세요. 기도하고 나아갈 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내 힘과 내 노력이 아닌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기도하시고 복음을 전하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은 예수님의 이름밖에 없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힘과 내 의지 그리고 내 재력, 그런 것들을 의지할 때 내 재력만큼 세상에 나타나게 되겠지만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의지할 때 세상 모든 것보다 크신 예수 이름의 영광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이 새벽 시간 기도할 때 모든 약한 자들을 위해, 모든 악한 것들을 위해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악한 영에 묶여있는 영혼들을 기도할 때 그들이 자유케 될 것이고, 그리고 병들어 눈물 흘리는 영혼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들이 자유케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몰라 세상 가운데 방황하는 영혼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들이 주님 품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기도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